우유 먹고 우유곽이 나와서 요걸로 재활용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시원해져 갖고 물놀이를 안 하는데 물놀이 할 때 아이들 목욕탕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겁니다. 먼저 얘를 위로 뜯고 가장자리를 먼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줍니다. 이렇게 얘가 그 우유곽으로 만든 물레방아를 만들 겁니다. 이런 식으로
조지기 때문에 시어들이
이렇게 두 개, 세 개, 일단 되는 대로
아니면 빠른 전투 할래? 파티 터치고 빠른 전투.
이렇게 요건 버리고 눈대중으로 해가지고 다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, 아, 반을 접었던 것 같아. 이렇게 음, 반을 접었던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반을 접은 다음에
개빨리 차.
이렇게 이렇게 이게 요거 하나 가지고 하나를 만들 수 있는 건데 그랬네. 자, 이렇게 십자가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.
담배째?
이렇게 반 접은 다음에 여기를 찝어 줍니다. 요, 여기를 딱 찝어 줍니다. 여기다 놓고
아니, 진,
이렇게 하나. 자, 그러면 이 반대쪽도 찝어 줍니다.
아니, 잘못 들을 수도 있지.
반대쪽도
왜 그래? 이중은 일을 거부하는데, 이중에.
둘. 그 다음에 여기도 찝어줍니다.
그것도
아이고. 자, 그리고 또 여기, 여기도 찝어줍니다.
아니.
이쪽 편도
그거 말고도 몇 개 더 있으니까.
이렇게. 자, 그리고 이 균형을 잘 잡아줍니다.
개꿀이네. 어?
아, 이때 얘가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얘가 좀 돌아, 잘 돌아가야 됩니다.
채찍 드라군 여왕님이잖아.
여기서 너무 꽉 끼면은 얘가 잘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요걸 흐르는 물에 갖다 대면 이렇게 해서 물레방아가 돌아가는 거예요. 우유곽으로 이렇게 바람으로 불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. 간단하게 아이들이랑 할 수 있는 거지.
꼴통이기 때문에.
다시 해보겠습니다.
귀엽고 그래.
자, 요것도
산이가 니잖아. 닉네임 바꿔라.
넓어도 좁아도 상관은 없네요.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를 반을 접어줍니다.
Slow rapid.
요거 이렇게 해서, 아 진짜 저 아저씨, 요, 요쪽에도 반을 접어줍니다.
느리게 빠름. 됐고, 넌 느리고 빠름.
그 다음에
느리게 빠름.
이런 식으로 별이 되게 틀을 잡아준 다음에 여기, 여기에 찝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눌러서 하나 둘 셋 찝어주고, 반대쪽도 하나 둘 셋 찝어주고, 그 다음에 이쪽도 찝어줍니다.
어, 누가 폭탄 던지는데?
이쪽도
우와.
셋, 그 다음에 이쪽에도.
그래서 누가 한 명 어그로 반동이 필요하단 말이야.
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빳빳하게 펴줘서 균형을 맞춰줍니다. 그리고 살짝 요 안에 벌려서 여유 공간을 만들어 줍니다. 왜냐하면 요걸 꽂을 거거든요. 이렇게 여기다가. 자, 그리고 얘를 물에다 갖다 대면 이게 물레방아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
내가 지키고 있대?
바람을 불어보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
돌아다녀.
요거는 어, 물놀이 할 때 목욕탕에서 아이들 물놀이 할 때 그 수도 틀어놓고 이렇게 놀아도 되고, 또 여름에 분수대에서 가서 이렇게 대고 놀아도 됩니다.
그리고 브이레스가 작가 홀딩 나올 수가 있.
자, 이렇게 우유곽으로 물레방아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해보 돌려볼까요?
헤이?
두 개. 얘가 그 대신 돌릴 때 이렇게 헐겁게 잘 돌아가야 됩니다. 이게 약간 좀 벌려, 이렇게 되면 약간 좀 이렇게 벌려주면 됩니다.
아, 굴러 떨어졌어.
이렇게 여유 공간 좀 있게, 그 다음에 꽂아주고,
지금부터 생코아의 전쟁.
이런 식으로 물레방아를 만들어 봤습니다.